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밥심으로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인사가 뭐예요? 밥 먹었어? 이죠. 헤어질 때 인사는 또 뭐예요? 밥 한번 먹자 입니다. 어, 그래서 이 밥 한번 먹자 말을 들을 때 누가 핸드폰 꺼내고 언제 먹을 거야? 하고 날짜 잡지 않죠. 그냥 그래 알았어 하고 보냅니다. 날짜를 정확하게 잡지 않아요. 이 말은 언젠간 먹겠지입니다. 이 언젠가는이라는 말에는 날짜가 정확히 짚여요, 안 짚여요? 없지요. 정확한 때를 기다리지, 어, 가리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또 오늘 우리 설교의 제목을 보시면 그날 그때라는 말이 들어갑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구원을 주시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언젠간 주시겠지가 아니에요. 언제냐면 그날 그때입니다. 그날이 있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확정해 놓은 그 날이 있습니다. 마냥 기다리다가 보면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분명한 계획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계시고 그 계획에 분명한 때가 정해져 있다라는 하나님의 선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분명한 목적과 방향, 그리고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있습니다. 이 예레미야는 사실 지금 다 망해가는 나라 남유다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선포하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곧 바벨론에게 멸망할 것이고 나라가 다 흩어질 것이지만 그 가운데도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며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이 수많은 혼란 가운데 우리는 우왕좌왕하게 됩니다. 어찌할 바를 모릅니다. 가끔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신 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를 잊으신 건 아닌가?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분명한 그날, 그때를 가지고 계시다는 그 사실, 이것을 기억하며 그리스도 안에 인내하고 소망하는 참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사 절 말씀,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하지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 집에 대하여 일러준 선한 말을 성취할 날이 이르리라. 그날 그때가 언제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질 날입니다. 지금도 세상 속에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만 바, 바라보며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너희를 향하여 막연한 계획이 있다가 아니라 분명한 그날과 그때의 성취가 있을 것이라 선포합니다. 지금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분명한 성취의 복이 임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그 말씀의 성취에 대하여 첫 번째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할 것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자, 십오 절 말씀 다 같이 보세요. 눈으로. 그날 그때에 내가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남유다가 곧 바벨론에게 멸망할 것이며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서 칠십 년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고 그 후에야 돌아오게 되리라 예언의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집니다. 이제 다윗의 왕조는 끝났습니다. 포로로 귀환한 이들은 바벨론 다음에 세워진 메대 제국, 바사 제국의 속국으로 살았고 그곳에서 보낸 총독을 섬겼어요. 다윗의 왕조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으로 돌아온 뒤 약 삼백 년이 지나고 잠시 마카베오 왕조가 들어섰지만 이들도 곧 무너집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다윗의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다윗에게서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시겠다는 이 약속이 허망한 약속이었을까요? 아까 말씀드린 언젠간 이루어지겠지의 약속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자손으로 우리 예수님이 탄생하게 하신 것입니다.
즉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그 왕위가 영원하리라 하셨던 말씀을 누구를 통해 이루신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이루었습니다. 사무엘 상에 보면 사울 왕이 하나님을 거역해서 버림을 받아요. 그러자 하나님이 선지자이자 사사이자 제사장인 이 사무엘더러 베들레헴으로 가라고 시킵니다. 베들레헴에 이새라는 사람이 사니까 그 집 아들 중에 내가 왕을 세우리라 보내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그곳에 이르렀을 때 이새의 여덟 번째 아들 다윗을 만나고 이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우십니다. 다윗의 고향이 우리가 너무도 익히 들어본 동네지요. 어디라고요? 베들레헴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로마의 황제 가이사랴가 천하의 모든 사람에게 호적을 하라 명하셨고, 요셉은 임신한 마리아를 데리고 호적을 하러 자기의 고향으로 갑니다. 어디로 가요? 베들레헴으로 갑니다. 이 호적에 관해서 제가 너무 생생한 경험이 하나 있어요. 지금은 여러분들 호적 등본, 호적 초본을 떼려도 주민센터 가면 다 뗍니다. 그런데 우리나라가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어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이제 저희 가족이 다 아르헨티나에 살 때인데요. 저희 형님이 장가를 간다고 한국에 계신 할머니를 모시고 아르헨티나까지 들어오라는 거예요. 결혼식에 맞춰서. 모시고 가려니까 관광비자가 필요했습니다. 관광비자를 받으려니 이 초청장하고 맞물려서 가족관계를 증명해야 되는데 호적 등본으로는 안 되고 초본이 필요하대요. 주민센터 가서 물어보니까 초본은 당연히 본적지에 가서 떼어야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있었던 일이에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이었는데, 그래서 저는 저희 본적지까지 고속버스를 타고 네 시간을 가서 거기서 또 버스를 타고 면사무소까지 한 시간을 들어가고 장장 다섯 시간을 이동해서 호적 초본 하나 띄어왔어요. 와, 얼마나 멀-, 멀었는지. 근데 제가 왜 그 날까지 분명하게 기억하냐면요, 다섯 시간 가서 호적 초본을 떼어갖고 돌아오는데 열두 시간 걸렸어요. 왠지 아세요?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삼풍백화점이 무너졌어요. 그게 고속터미널 옆에 있었잖아요. 고속버스들이 못 들어가는 거예요, 서울로. 다 줄을 쭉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열두 시간 걸려서 어디서 내렸냐면 양재에서 내렸어요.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날이 너무 기억납니다. 참 가슴 아픈 사건이었습니다. 호적은 어디 가서 해야 되는 거라고요? 본향 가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자신의 본향인 베들레헴으로 갔습니다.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여기서 명백하게 드러나는 거지요. 예수님은 다윗처럼 베들레헴이 고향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분명한 다윗의 후손임을, 즉 다윗의 가지에서 난 공의로운 다윗에게서 난 공의로운 가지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가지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순이 돋아나게 되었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그의 후손으로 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왕의 왕으로 세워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로 영원히 패하지 못할 위에 굳게 서게 하셨고, 그를 통하여 영원한 영생의 나라 천국을 굳건히 세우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구원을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은 그 소망이 큰 만큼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정하신 그때에 그대로 이루시고 우리의 소망과 확신이 헛되지 않았음을 밝히 분명하게 드러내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두 번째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구원받고 안전히 살 것이라 말씀합니다. 십육 절 상반절 말씀을 보세요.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유다의 구원이 임한다고 말씀합니다. 자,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그날 언제일까요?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신 그날 이 땅에 무엇이 임했습니까? 구원이 임했습니다. 이 땅에 참 구원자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신 날입니다.
그날 곧 우리가 함께 기뻐하는 성탄절입니다. 그날에 유다뿐 아니라 온 세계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날과 그때 우리가 분명한 구원의 날, 은혜와 축복의 날로 기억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날에 하나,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어요. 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절기가 사 주간 진행되며 우리가 대림절 혹은 대강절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이 복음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이번 대림절 동안, 이번 크리스마스에 우리가 이 구원의 복음을 분명하게 우리 믿음에 더욱 깊숙하게 새기는 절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우리는 대림절과 크리스마스를 통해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이 있는데, 우리에게 임한 구원에 대한 그 믿음을 다시 한번 확고히 새겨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천국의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한 왕이 혼인잔치를 했어요. 그래서 청한 사람들더러 오라고 했는데 오지를 않아요. 사람들이 바빠서 장가 가야 되고 소 팔러 가야 되고 안 옵니다. 이에 화가 난 왕이 들과 강과 거리로 나가서 선한 자, 악한 자 다 불러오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 청함을 받습니다. 즉, 이 혼인잔치에 들어올 사람들은요, 선한 자나 악한 자나 상관없습니다. 단 한 가지 먼저 필요한 게 있는데 뭐냐면 청함을 받아야 합니다. 그 청함의 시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지요. 그런데 이 비유에 보니까 한 가지가 더 나와요. 청함을 받아서 사람들이 왔는데 어떤 사람 하나가 예복을 입지 않고 있어요. 그러자 이 왕이 그를 바깥 어두운 데로 쫓아내라고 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들이 한 가지는 꼭 필요한데 뭐냐면 예복을 입어야 돼요. 이 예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의 예복으로 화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예본의 성도들은 이 크리스마스에 우리에게 구원으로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우리를 청하신 그 복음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우리의 믿음의 예복을 더욱 굳건히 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본문은 유다의 구원이 임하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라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안전하게 뭐예요? 살 것이래요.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모스 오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구약 성경은요, 끝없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나를 찾고 찾으라. 나를 만나라. 왜 그래요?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유다가 왜 멸망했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것들을 찾고 다른 것들을 섬길 때 멸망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안전하게 우리가 살 방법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찾아요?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도 만나지도 못할 존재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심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찾을 길이 모두에게 열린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은혜의 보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시는 그 시은좌 앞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예본의 성도들은 지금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당당히 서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주의 은혜를 받는 사람들이고 주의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고 주의 축복을 받을 사람들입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세요. 남유다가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이유가 뭐라고요? 그들은 하나님을 찾기보다 다른 걸 찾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을 쏟아놓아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안전하게 살리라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세 번째로 그 성을 여호와 우리의 의라 부르리라 말씀합니다. 십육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다 볼게요. 그날에 유다가 구원을 받겠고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이며 이 성은 여호와는 우리의 의라는 이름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앞에 말씀드린 유다의 구원, 예루살렘이 안전히 살 것인데 이 성의 이름이 유다도 예루살렘도 아니라 뭐라고 불린다고요? 여호와 우리의 의라고 불릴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 성이 왜 여호와의 우리의 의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백성, 곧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이곳이 여호와의 의가 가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많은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조금 힘들게 말하면 어려움이 있습니다. 의료대란이라고 불리는 사건은 이제 해를 넘겨가고 있습니다. 수개월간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로 인해 서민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늘 하는 말이죠. 오르지 않는 건 내 월급뿐이라고 하는데 진짜 지금은 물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뉴스에서 마약이라는 무섭고도 흉측한 것들에 대해 매일매일 보도를 들을 정도로 우리 주변에 그렇게 악한 것들이 아주 널려 있습니다. 정말 무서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청년 실업률, 자영업자들의 폐업 등에 대해서 나오는 보도도 무섭기가 그지없습니다. 이 시대가 점점 어려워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세대가, 이 세상이 점점 하나님을 멀리하기 때문입니다. 여호와 우리의 의, 의로우신 하나님에서 멀어져 가니 이 세상은 어떻게 집니까? 악해지는 것입니다. 늘 여러분들에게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빛이 있으면 어두움이 없어요. 그렇죠? 빛이 없으면 뭐가 가득합니까? 어두움이 가득합니다. 참 정의이시고 공의이신 의로우신 하나님에서 멀어지는 이 세대는 어두움이 가득한 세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멀리한 이 세상의 것들은 타락하게 됩니다. 자기의 욕심을 쫓아 남의 어려움을 돌보지 못하고 재물의 욕심을 쫓아 헛된 이득을 탐합니다. 육체의 쾌락을, 향락을 쫓아가는 세대 가운데 사람들은 점점 더 공의와 정의에서 멀어져 가고 또 잃어버리고 그리고 또 잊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회복시키는 그곳을, 그 성을 여호와 우리의 의라고 부르리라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곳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여호와 우리의 의가 가득한 세상으로 만들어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알려야 할 이유가 이것입니다. 이 험악한 세상에 대하여 성경은 아모스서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말씀합니다. 이 세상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로 가득 차 말라 비틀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 말라 비틀어져 가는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을 다시 살릴 힘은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그게 성탄절이, 대림절이 우리에게 있는 이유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에 선지자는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스겔서 삼십칠 장 사 절 오 절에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께서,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말씀합니다. 그리고 선지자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외칠 때에 그 뼈들이 서로 맞춰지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죽이 덮이고 그 후에 여호와의 생기가 그곳 속에 들어가니 그들이 일어나 하나님의 큰 군대가 되더라 말씀을 합니다. 이건 환상입니다. 이 시대를 살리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에 대한 환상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하여 보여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대림절에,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를 살리시려는 하나님의 구원, 그 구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 이 말라 비틀어져가는 세상에 거짓된 사랑과 사악함만 가득한 이 세상에 참된 사랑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전하고 알려야 될 때입니다. 우리가 이 크리스마스를 통해, 이 대림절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 참 평화와 참 위로가 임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의가 가득한 삶의 삶을 만들어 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그날 그때 옛날이나 지금이나 우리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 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시리라 한 그 말씀이 성취되었으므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은 더욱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는 초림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안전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호와 우리의 의, 즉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신 의라고 부르는 천국 구원을 약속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 약속이 언제 성취됩니까? 재림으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우리가 다 알지 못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는 알 바 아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작정 가운데 명확하게 정해져 있지만 비밀로 감추어져 있는 때입니다. 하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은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때를 인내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대림절은 바로 여호와 우리의 의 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기다리는 훈련을 하는 절기입니다. 촛불 하나하나를 밝히며 그날을 바라보며 믿음을 갖고 인내로 기다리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그것을 그날 그때를 인내로 기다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대림절 첫째 주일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과 그때를 기다리며 소망하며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이 주 앞에 나왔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안전하게 살리시는 주의 은혜를 기억하며 이 시간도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로 임하여 주사 성도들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그 믿음의 인내로 이 모든 세상의 어려움을 이겨나갈 때 믿음의 열매로 주의 은혜와 축복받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촛불을 켜가며 주님 기다리는 우리의 믿음 가운데 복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